잊혀질만 하면은 뉴스에 등장하는 그 사건이 은행원들의 이 거액의 그 행금 횡령 사건들입니다. 또 회사의 이제 회계 담당자나 이 경리 책임자가 공금을 횡령하고 유용해서 사적으로 사용하는 경우가 많이 있죠. 그래서 뭐 명품 백이라든지 외제차를 사고 아파트를 사놓고 또 금을 사놓고 은닉하는 그러한 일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횡령한 돈을 흥청망청 쓰게 되는데요. 대부분 이 범죄자들이, 이 횡령한 이 사람들이 잡혀서 어, 재판을 받게 되면은 실형을 이제 받는데 그, 시, 그 실형이 굉장히 가벼운 형을 받아요. 이 경제사범들이 법 자체가 중형을 이제 구형하지 않고 또 판결을 내리지 않아서 사람들이 이제 회자되는 것이, 야, 그 정도 돈 벌려면 한번 해볼 만하다. 교도소 가서 잠깐 어, 있다가 오면 되겠지. 얼마나 좋으냐. 이제 이런 말들이 돌고 있습니다. 어, 자신의 이 직책이나 임무를 이용해서 공금을 사적 이익으로 취하는 것은 분명한 범죄입니다. 오늘 예수님께서 어떤 한 부자가 있는데 그 부자의 돈을 또 재산과 토지를 관리하는 청지기 이야기를 하면서 하나님의 자녀들 그리고 제자들에게 너희들의 삶의 방향이 이러해야 된다, 이렇게 이제 교훈을 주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이제 부자 비유도 많이 드시고 그 이스라엘 환경에 익숙한 그런 것들로 해서 비유를 들으시면서 쉽게 설명을 하는데, 이 십육 장의 이 옳지 않은 청지기 비유는 아주 성경 해석할 때 굉장히 난해한 그러한 본문입니다. 이 청지기가 있는데 이 청지기가 비리 소문이 돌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부자가 이 청지기를 소환하는 거죠. 소환해서 신문을 합니다. 야, 이게 지금 이런 이런 소문이 도는데 이거 어떻게 된 거냐. 그러면서 이제 장부를 가지고 오라고 하죠. 오늘 보면은 어, 네가 그 청지기 직무를 계속해서 수행하지 못할 것이다. 어, 보던 일을 셈하라. 그러니까 너는 어, 그 결백을 증명하든지 아니면 이 소문들이 비리가 어, 소문대로 맞는 말인지 어, 확인을 해야 되겠다. 이제 이렇게 하는 것이죠. 그러면서 어, 이 부자가 어, 이 청지기를 해고하려고 이제 해고를 이제 들먹입니다. 청지기가 보니까 이제 모든 것이 이제 다 밝혀질 것 같아요. 들통이 날 것 같으니까 막막한 거예요. 왜냐하면 이제 해고당하고 잘리면 이제 나는 어떻게 살아야 될까, 이런 이제 고민 속에 있는 것입니다. 어, 사면초가에 빠진 청지기가 생각을 해보니까 막노동을 하기에는 자기 육체가 아직 뭐 할 수도 없는 체력이고, 아, 못 해먹겠는 거예요. 그런 육체적 노동은. 어, 그리고 이제 구걸 행위를 하고자 하는, 하고 하는데 창피한 거예요. 그 우리도 그렇잖아요. 유명인들 뭐 연예인들도 그렇고 한번 폭삭 망해서 주저앉으면 나가서 일하려면 만만치 않잖아요. 오랜 시간 좌절과 고민 속에서 나중에 이제 먹고 살려고 일을 하긴 하는데 이게 이제 쉽지 않죠. 그래서 이제 청지기가 자신이 이제 살 길을 궁리한 끝에 아 이제 생각이 아이디어가 떠오른 겁니다. 아, 그래서 이제 이렇게 하면 내가 나의 미래를 보장받겠구나. 그래서 자기 채무자들, 채무자들을 소환해요. 불러요. 불러서 너가 빚진 게 얼마냐 하면서 이제 그들과 그 빚의 흥정, 빚, 빚을 조정하고 있습니다. 어, 청지기가 사실 뭐 어, 지금으로 보면은 실업급여를 받는다고 하면 이렇게까지는 안 해도 되는데 뭐 그 당시에 실업급여가 있습니까? 사회보장제도가 없으니까. 어, 불러갖고 첫 번째 불렀는데 오늘 보니까 어, 육 절에 얼마나 빚졌느냐? 기름 백 마리니다. 내 증서를 가지고 빨리 와서 오십이라고 쓰라 그래요. 지금 이제 사문서까지 위조하는 건데 기존 장부에다가 이제 새롭게 어, 수정을 하는 거죠. 이제 당사자가 있으니까 찍찍 긋고 확인하고서 어, 내용을 적으니까 이제 그거는 뭐 상관없다 이렇게 생각하는 거죠. 여기서 이제 기름 백 마리라는 것은 <clears throat> 굉장히 가치가 있는 거예요. 이게 리터로 따지면 한 삼천삼백십 리터인데 이게 그 이 기름 올리브, 올리브유인데 올리브 나무 한 백오십 그루 정도 되는 그런 양이고, 이걸 이제 데나리온 가치로 환산하면 천 데나리온. 천 데나리온이니까 노동자 하루 품삯이 한 데나리온이니까 한 삼 년치 그런 금액이죠. 어마어마한 거죠. 이제 이 빚진 자는 이제 어떤 이유에서든지 간에 뭐 땅을 빌렸든지 돈을 빌렸든지 어떤 농산물에 뭐 이런 걸로 뭐 빌렸든지 간에 이런 채무를 진 자와 이 청지기가 조정을 하는데, 여기서 이 청지기가 과연 그 주인의 몫을 자기가 착복하면서 조정한 걸까, 아니면 자기에게 떨어진 그 이자, 수수료 요 정도 선에서 자기가 이제 마무리한 걸까 하는 그런 이제 추측들이 있습니다. 어쨌든 간에 이 빚진 자에게 자기가 임의로 이제 가격을, 빚진 가격을 조정해줘요.
오십이니까 반을 오십 퍼센트로 이제 깎아준 거죠. 이게 왜 그러냐면, 어, 호의적인 이 베품을 통해서 앞으로 자기가 이 해고 당한 다음에 나중에 이 빚진 자가 그 고마움에 자기를 챙기고 또 리베이트도 생각하고 뭐 이런 여러 가지, 어, 그 미래 계획에 대한, 어, 생각을 갖고 있는 것이죠. 두 번째 또 이제 빚진 자를 빌리는데 이번에 이 사람은 빚, 빚이 밀 백석이라고 그래요. 밀 백석이니까 이것도 어마어마한 가치예요. 이것도 어, 데나리온으로 하면 이천오백에서 삼천오백 데나리온인데 이거는 이제 노동자 한 팔 년, 십 년 뼈 빠지게 일해야 되는 거예요. 어마어마한 돈입니다. 이것은 이제 팔십 석으로 깎아줘요. 그냥 많지는 않았지만 이렇게 깎아줌으로 인해서 빚진 자들이 고마워하고 나의 미래는 이제 보장되어 있구나 하는 거죠. 여기서는 이제 빚진 사람은 두 사람 나왔지만 아마, 어, 추수하는데 다른 빚진 사람은 다 불러가지고 깎아줬겠죠. 어, 그런데 이 옳지 않은 청지기가 하는 행동에 대해서 주인이 칭찬을 해요. 팔 절에 보니까 주인이 이 옳지 않은 청지기가 이를 지혜 있게 하였으므로 칭찬하였으니. 그 특이하잖아요. 이거 잘못한 건데 칭찬을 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오늘 이 주인이 칭찬한 것은 이 청지기의 그 가격, 빚의 가격을 조정하거나 자기 스스로 임의로 해준 것에 초점이 아니라 미래에 대한 대책을 세우는데 이 청지기의 지혜와 신실함을 어, 이야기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여기서 우리가 이 말씀을 볼 때 이 사람의 앞의 내용보다는 이 본문에서 구 절에서 내가 너에게 말하노니 불의의 재물로 친구를 사귀라. 그리고 어, 팔 절 후반부에 이 세대의 아들들이 자기 시대에 있어서는 빛의 아들도 더 지혜로움이니라. 이게 이제 무슨 말이냐면 어, 이 세대의 아들들이 더 지혜가 있다는 것이죠. 어, 자기의 미래에 대한 대책을 어, 정확히 세워서 그것을 실행하는데 오히려 하나님의 자녀인 빛의 아들들, 제자들과 하나님을 섬긴다고 따르는 자들은 오히려 하나님의 그 메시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선포되는 복음의 메시지를 듣지 않고 종말에 있을 모든 것에 대해서 대비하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리석다고 그러는 거죠. 그래서 오늘 예수님은 불의의 재물로, 세상의 재물로 친구를 사귀어라. 친구를 사귀라는 것은 어, 이것을 관대하게 더 폭넓게 가난한 자들을 돕고 이 돈을 필요로 하는 사람들에게 나눠주라는 거예요.
그, 이 말은 뭐냐면 돈에 집착은 하지 말아라. 돈이라는 것은 일시적인 것이다. 이 땅에 살 때만 돈이 필요하지 우리가 죽은 다음에 어, 하늘나라에서 무슨 돈이 필요하겠습니까? 그러니까 예수님의 제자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하는 것이 목표인데 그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은 하나님을 섬기고 가난한 자를 돕고 돈이 필요한 자에게 나눠주는 것이 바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이다. 너희는 그 세상의 재물로 그 친구들을 사귀고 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그 가난한 자를 돕는 거, 어, 세상 사람들하고 나누는 것을 하나님이 갚아주신다고 그랬잖아요. 바로 그 믿음이 있어야 된다는 겁니다. 어, 그래서 영원한 가치, 하나님 나라의 가치를 쫓아야지 돈이 목표가 돼서는 안 된다. 그리고 종말에 마지막 그 끝에 그 대책을 너희는 세우고 살아야 한다. 이렇게 이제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어, 그러시면서 이제 이 십 절에서 지극히 작은 것에 충성된 자는 큰 것에도 충성되고 지극히 작은 것에 불의한 자는 큰 것에도 불의하니라. 그러니까 작은 일을, 조그마한 일을 맡은 일을 책임감 있게 신실 있게 신실하게 잘하는 사람은 큰 일을 맡겨도 똑같다는 거죠. 작은 일이 주어졌는데 그거 일 제대로 하지 못하면서 아 나는 큰 거 주면 잘할 수 있어요. 이런 거는 있을 수가 없죠. 집에서도 잘해야 되고 바깥에 나가서도 잘해야 되고 교회에서 맡겨진 일 잘해야 되고 어, 세상에서의 그 직업에서 있어서도 일을 정확하게 신실하게 해야 하는 것이 바로 우리 그리스도인의 삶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불의한 일을, 그 작은 것에서도 불의한 일을 저지른 사람은 똑같이 큰 일을 맡기면 거기서도 불의한 일을 한다. 충성되지 못하게 행동한다. 이렇게 지금 예수님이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가 이 땅에서의 삶을 살아갈 때 우리에게 이 세상에서 맡겨주신 일들이 다 각자가 있습니다. 그 각자 맡겨진 일에 신실하게 충성되게 그 일을 감당할 때 앞으로 올 세상, 오는 세상에서 하나님께서 더 큰 그 일들을 맡기고 또 그 일에 대해서 일을 통해서 보상해 주신다는 거예요. 십이 절에 너희가 만일 남의 것에 충성하지 아니하면 누가 너희의 것을 너희에게 주겠느냐. 누가 신뢰하겠어요? 작은 일에서 충성하지 않고 한 사람한테 그 신뢰가 가겠습니까? 아무리 작고 미약한 일이라도 내가 힘에 겹게 더 열심을 다해서 하나님의 이름을 어, 드높이기 위해서 최선을 다하는 것처럼 바로 어, 세상 사람들이 그리스도인을 볼 때, 아, 저 사람은 신뢰가 가. 언제든지 충성되게 신실하게 그 일을 마치는 사람이야. 이렇게 이제 우리가 어, 칭찬을 받아야 되는 것이죠. 그러시면서 하나님은 이제 하나님과 재물을 같이 섬길 수 없다고 예수님이 이제 말씀하십니다. 이게 이제 마태복음 육 장 이십사 절에도 이런 본문이 똑같이 있죠. 십삼 절 집 하인이 두 주인을 섬길 수 없나니 혹 이를 미워하고 저를 사랑하거나 혹 이를 중히 여기고 저를 경히 여길 것임이니라. 너희는 하나님과 재물을 겸하여 섬길 수 없느니라. 이 맘몬, 이 물질 우상, 이것을 너희가 섬겨서는 안 된다. 오직 하나님만 섬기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디모데전서 육 장 십 절에 보면 돈을 사랑하는 것은 일만 악의 뿌리라고 말씀하셨어요. 오늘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또 이 무리들에게, 바리새인들, 서기관들에게 이 돈을 이기적인 욕심에서, 어, 개인적인 욕심에서 어, 사용해서는 안 된다. 더 관대하고 신실하게 어, 가난한 자와 또 그 돈이 필요한 사람들에게, 꼭 필요한 사람들에게 베풀면서 어, 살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영원한 그 미래를 지혜롭게 준비할 때 하나님께서 하나님 나라의 풍성한 삶으로 보상해 주신다. 그리고 더 큰 일을 맡기신다는 것을 오늘 깨달아야 하겠습니다. 저와 여러분, 오직 하나님만을 섬기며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청지기 사명을 충성스럽게 감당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